마실 물 부족해 먹을 것도 모자라. 가나안 향하여 담대하게 나가네. 언제쯤 열릴까 굳게 닫힌 여리고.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네. 마실 물 부족해 먹을 것도 모자라. 그래도 하나님 말씀 따라 나가네. 무기가 없어도 창칼 아래 놓여도 창칼 아래 놓여도 믿고 따르네. 여호수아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응답했네. 아무런 무기 없어도 믿음과 순종이 최고 무기. 일곱째 되는 날 백성들 외치네. 여리고성 와르르 무너졌네. 믿음과 순종에 앞세워 가나안 견고하던 성벽이 무너졌네. 순종과 기도의 힘 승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온 지 벌써 육 일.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성 주위를 아무 말 없이 육 일 동안 돌기만 했다. 칠 일이 되는 오늘 마지막으로 그들은 성 일곱 바퀴를 돌고 모든 지파들은 성 주위에 둘러섰는데,
여리고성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침묵이 흐르고 이제 여호와의 뜻을 따라 여호수아가 온 백성에게 말하니,
모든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외쳐 가로되,
여호와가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 여호수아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응답했네. 특별한 능력 없어도 믿음과 순종이 비밀 병기. 일곱째 되는 날 백성들의 통해 여리고성 와르르 무너졌네. 하나님 말씀만 의지해 나가니 견고하던 성벽이 무너졌네. 사랑과 능력의 사랑과 능력의 아멘.
얘들아.